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노거래 맨땅 59일차인데 템 세팅 알려드리면 일단 레벨은 97까지 찍었고 힘은 156 모노크 쓸만큼, 나머지 활력 찍었습니다. 얼음보조 데미지는 970, 그리고 눈보라는 6800 나오고 매차는 지금 이벤트 중이라 플러스 250이 있어요. 그리고 시전 속도는 105 이상 맞추면 되고, 그리고 드디어 파멸을 만들었습니다. 소서리스 노거래 맨땅으로 58일차 만에 만들었는데 냉각이 60까지 나오는데 냉각 2 빠졌어요. 되게 잘 나왔죠? 밤날개 너울에 unique jewel 박았고, 구교복도 unique jewel 받고, 그다음 마라의 목걸이, 35팩의 영혼 모노크, 트랑장갑, 스웨트벨트, 그리고 레지가 부족해가지고 배틀부츠 대신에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쌍두덜링 쓰고 있고, 수완무기는 4호도의 영혼 모노크, 소서의 뿔에 애니참, 냉기파괴참, 비드참, 냉기스케참 3개, 나머지는 레지참 이렇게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용병은 통찰, 치료뚜껑, 어스름 갑옷에 기도용병, 그리고 스킬 트리는 화염에서 온기 하나, 번개에서 전자기장, 염력, 텔레포트 하나, 냉기에서 얼어붙은 갑옷 하나 찍고, 얼음보즈 마스터, 눈보라 마스터, 냉기숙련 마스터, 얼음살 마스터, 얼음장렬 마스터하고 나머지는 빙하가시 찍으시면 됩니다. Unique jewel? 와, 뭐야, 오늘 방송 키자마자? 자, 갑니다. 라깍 제발. 화염 53 jewel. 이거 으뜸 나오면 비싸긴 한데 용딘이 많이 써가지고 55짜리 나오면 비싼데 기술 피해가 2가 빠졌네요. 와, 유니크 슬가. 아니, 오늘 안다가 아이템을 좀 주는데? 요거는 라흡 6에 방상이 200까지 나오는데 제발. 라흡 역으뜸. 뭔가 주려고 하는데 역으뜸만 나오는 거는 뭐지? 망송님, 베르름 먹으면 사신 노바로 갈아타실 건가요? 사신 노바 근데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파멸이 데미지는 센데 솔직히 그렇게까지 좋은지는 못 느끼겠거든요? 만약에 오늘 베르를 먹는다면 사신 노바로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냉기도 뭐, 아, 스웨트벨트 아깝네. 매직이네. 냉기가 재밌긴 하지만 좀 많이 했죠? 매찬이 의미가 없다는 걸 느낀다고요? 아니에요. 공포의 밤 이벤트 때문에 매찬 증가한 거 체감 많이 되는데? 공포의 밤 이벤트 때 어디를 도는 게 좋을까요? 저는 처음에는 카생을 열심히 돌았는데 아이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안다 매피 위주로 좀 돌아가지고 유니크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너에게서 빠져나갔다.
와, 뭐야! <gasps> 3맥 20어레 20피 지존참 나왔어요. 요즘에 지존참이 현금가로 75,000원이에요? 와, 자룬이 120개라고? 아니, 말도 안 돼. 이거 거짓말이지. 망송님, 이거 생방송 맞나요? 생방송 맞습니다. 다시 보기도 남겨놓을게요, 여러분들. 다음 캐릭터는 물리 캐릭터를 키우라는 뜻이 아닐까요? 근데 이제 소서리스도 졸업했으니까, 아, 졸업 선물을 준 거구나.
메피스토가 이때까지 고생했다고 나한테 졸업 선물을 준 것 같은데, 아니 뭔가 근데 오늘 아침에 좀 일어나고 싶더라고요. 아침에 주말 파밍을 하고 싶더라고. 어제 소서리스 졸업했다고 오늘 부캐리 키우러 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저 말이 맞긴 해요. 근데 디아블로2라고 이름을 지으면 안 돼. 메피스토2라고 지어야 돼. 진짜로 디아블로는 요즘 아이템 주는 거 하나도 없거든요? 작은 부족? 안다리엘도 보여주나? 어? 메피만 보여주지 않는다. 나도! 아니 진짜 힘의 작은 부족은 뭐야. 망송님 영상 보면 왜 맨날 메피스토만 조지는 게 나올까요? 메피밖에 아이템을 안 주기 때문이에요. 제가 다른 곳을 안 도는 것이 아니라 이게 메피만 아이템을 주니까 영상에 메피만 나오는 겁니다. 이번 시즌은 메피가 다 줬죠. 베르룬도 하나 주고 오음룬도 3개 주고 메피스토가 unique diadem 2개 주고 거기에 지존참까지 줬잖아요. 메피가 진짜 다 줬어요. 너에게 증명할 수 있는 시간을 주겠다 디아블로. 증명해봐 제발 아이템! 얘는 안 준다니까? 어? 얘는 증명을 하지 못한다니까요? 솔직히 여러분들이 디아블로 20년 한다고 이 지존참을 직득할 수 있을 것 같나요? 나는 못할 것 같은데? 내 인생의 마지막 지존참이 아닐까? 와, 스웨트벨트까지. 아니 바알은 준다니까? 어? 맨날 디아블로만 안 주고 나머지는 준다니까요? 이거는 방상이 120까지 나오는데 으뜸으로 방상 100 깔끔하게 나오긴 했지만 방상 20이 빠졌네요. 솔직히 최근에 육성 영상만 찍어가지고 소서리스 파밍이 좀 그립지 않았나요 근데? 소서리스 근데 파밍하자마자 너무 맛있는 걸 먹어버렸네. 부적 중에 가장 비싼 참은 뭐냐고요? 그게 그랜드 참이 가장 비싸대요. 이게 정확한 시세는 아닌데 메거리피 그랜드 참 있죠. 10맥 76어레 45피. 요게 이제 30만원 이상이라고 하고, 그리고 스몰 참은 라뎀 스몰 참이라고 있어요. 2에서 99 라뎀. 요것도 30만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다이어뎀 나왔는데 와 너무 아깝다. 레어로 나왔어. 이 방어구 상자도 유니크로 나오거든요. 와 드루 1스킬이네. 이거 생명력하고 냉기저항 잘 붙어가지고 2스킬 나왔으면 썼겠는데요? 바알 선풀방이 뭔가요? 바알 선풀방은 그 바알런 풀방을 돌 때 바알런까지 길을 찾아야 되잖아요? 미리 찾아 놓는 거예요. 약간 예를 들어서 다계정을 킨 다음에 내 거 이제 첫 번째 캐릭터는 바알 경험치 먹고, 두 번째 캐릭터로 다음 방을 미리 만들어 놓고 거기에 4층을 찾아 놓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캐릭터 바알 쫄들 다 잡고, 그리고 이제 리방을 해요. 리방을 할 때 그 처음에 찾아놓은 그 두 번째 캐릭터 있죠? 거기 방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무한 반복하면 돼. 선플 뜻이 뭐냐면 선플라이예요. 텔레포트 써갖고 길을 뚫는 것을 플라이라고 하는데, 먼저 가가지고 길을 뚫는 거를 선플이라고 합니다.
유니크 반지, 오늘의 첫 번째 반지도 등장했습니다. 지존참을 먹은 지금의 나라면 쪼다! Labeling? 어제도 labeling이 처음 나오지 않았었나? 이거는 명중 250에 민첩이 20까지 나오는데 민첩은 으뜸인데 어뢰가 좀 많이 빠졌네요. 작은 부적? 와, 19피에 화염저항 5짜리네? 올레지 5짜리인 줄 알았어. 사신 노바소서로 액트5 솔방도 힘들다고요? 아니, 그럴 리는 없는데? 데미지가 부족한 게 아니잖아요? 그게 버닝소울한테 맞으니까 약간 마나번 때문에 버닝소울한테, 오, 말룬? 마나번 때문에 힘든 거지 블러드 마나랑 데미지가 부족한 게 아니죠? 다이어뎀 나왔는데 또 레어야? 아니 왜 레어밖에 안 나오지? 유니크로 나와주지 않을래 친구야? 유니크 반지의 세트 목걸이? 조덜링 근데 진짜 나올 때 됐거든요? 제발! 마나헤드였고요. 쓸모없는 녀석. 어대부죠? 어? 귀드참이네? 자, 갑니다. 매찬 40 나와라. 제발. 매찬 34. 이거는 매찬 6이 빠졌네요. 어대부죠? 또 귀드참이네? 뭐야? 귀드참 연속 2개째? 제발. 이번에는 매찬 23. 요거는 나눔에도 안 쓸 것 같은데? 아메트 유니크? 오, 에테로 나왔다. 요거 에테로 나오면 쓰는데? 이거 액트3 삥바바 용병 인첸 뚜껑인데 화염흡수가 11까지 나오고 생명력 회복이 18까지 나옵니다. 근데 요거는 화염흡수가 좀 낮게 나오긴 했네요. 유니크 반지? 안다가 진짜 조덜링을 주고 싶어 하는 것 같긴 한데 제발 나와! 와, labeling 또 나왔어. 이번에는 어뢰 160에 민첩 18. 요것도 옵션이 너무 낮은데요? 와, 레코드 플레이트. 오랜만에 탈각까지. 이거는 떨어졌을 때 방어력에 400을 더하면 되는데 방어력이 850. 요것도 거의 역으뜸이죠? 이게 탈라샤 갑옷은 941까지 나오거든요? 이제 탈라샤 갑옷은 근데 보기만 해도 토 나온다. 진짜로 너무 오래 입었어. 메이트리컬 제블린? 신타이탄이네? 요거는 4스킬에 증댐이 200까지 나오는데 나와라! 오, 4스킬. 그래도 스킬 으뜸에 증댐 27이 빠지긴 했지만 요거 스킬 으뜸 나오면 씁니다. 에테 크라켄쉘 방어력 783? 와, 높은데요? 라즈크 4소 명구린내 재료죠? 요 정도면은 진짜 잘 나온 겁니다.
더스크 슈라우드 신교복까지. 아, 근데 이거는 뽑기 힘든데. 화염탄이네. 아, 요거는 잘 안 써요. 이게 화염구로 나오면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화염탄은 요거는 안 써가지고. 거기다 화염기술 피해가 15까지 나오는데 기술 피해도 1이 빠졌네요. 유니크 반지가 여기서? 요단? Labeling 3개째? 아니 버그냐 진짜. 어떻게 하루에 labeling 3개가 나올 수 있는 거죠? 이게 말이 되나요? 원래 근데 labeling 특징이 물리 캐릭터 맨땅 키울 때는 한 번도 못 먹고 소서리스 같은 거 할 때는 좀 잘 나오죠? 오늘도 한번 횃불을 좀 해볼까요? 원소 으뜸 횃불도 뽑아야 되니까. 근데 이제 진짜 열쇠가 얼마 안 남았어요. 네, 60일 동안 모은 열쇠. 이제 요거 하고 나면은 한 세트만 남거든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메피스토는 선고 오라를 갖고 있어서 이 친구 잡을 때는 번개 저항을 300 이상 맞춰야 돼요. 쓸모없는 디아블로까지 잡아주고, 이 친구가 약간 문제죠? 근데 이 친구 파멸 세팅 끼면은 잡을 수 있긴 해요. 저번에도 잡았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오르뜸 횃불 먹고 싶다. 제발. 지존참을 먹은 지금의 나라면. 자, 갑니다. 제발 원소? 아, 드루이드야? 이게 제일 쓸모없는데. 유니크 슬가 에테로 나왔는데 버리는 건가요? 아니에요. 유니크 슬가 에테로 나오면 액트5 용병이 쓸 수 있어서 그것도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간 정도 파밍했는데 오늘 경험치 많이 올렸거든요. 레벨 97인데 경험치 되게 많이 올렸고 곧 있으면은 98 솔방으로 찍겠네요. 그리고 오늘 지존참 먹었죠? 3맥 20어레 20피. 제가 알기로 라이브 중에 요거 먹은 사람은 제가 최초라고 들었거든요. 이게 녹방으로 드신 분들은 있는데 라이브 중에 먹는 사람은 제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저도 먹게 되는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오늘 메피스토 형님이 좋네요. 여러분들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